짜잔! V앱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한두 명씩 이제 들어오고 계시겠죠? 알람이 울렸으니까요. 네, 조금, 조금 더 들어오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람을 듣고 신속하게 들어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띵동 띵동 알람이 울렸습니다. 얼른 들어와 주세요. 여기는 차 안이죠. 그래서 좀 어두워요, 여러분들. 아, 이렇게 좀 밝다. 네, 좀 밝나요? 오늘 어, 되게 보람찬 골든디스크 퇴근길 V앱을 어, 열었습니다. 어, 오늘 그 염원이 이루어진 날이에요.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과 저의 염원이 이루어진 날입니다. 작년에 제가 이제 골든디스크 때 어, 엠씨 사회를 보면서 어, 제가 그때 팬 여러분들한테 약속했던 거 기억나나요 혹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작년에 골든디스크 시상식 때 여러분들에게 어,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기억할까요? 찔러마. 네, 그게 무슨 약속이냐면은 어, 다음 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어, 골든디스크 어워즈 때, 그러니까 제가 사회 볼 때 다음 연도에 꼭 골든디스크 상을 받고 싶다, 그리고 받겠다 라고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어, 기억나시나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근데 사실 이 상 받게 된 거는 여러분들 덕분이죠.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어, 저희 Be Ordinary 그 앨범을 너무 사랑해 주시고 또 성원해 주시고, 그 여러분들 없었으면 아마 골든디스크 때는 집에서 티비로 어, 보고 있었겠죠. <laughs> 와, 부럽다 이러면서. 근데 제가 상을 받으니까 이 상의 무게가 굉장해요. 어마어마합니다. 상의 무게가 어, 정말, 아, 그래서 되게 그 아까 뭐랄까요, 여러분들에게 한번 쥐어지게끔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쥘 수 있게끔 그 무게를 느낄 수 있을 무, 아, 무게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어, 왜냐면 제게 아니라 여러분들 거니까. 어, 네, 저 신났습니다. 네, 퇴근길이고 어, 그 상을 받았으니까요. 오늘 발라더가 음, 남자 가수 발라더가 저 혼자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어, 좀 뜻깊기도 하고, 음, 그리고 조용필 선생님 그 앨범 뒤, 어, 앨범 후로 제가 이제 받게 됐습니다. 네. 아, 너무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 사실 많은 아이돌 분들과 또 저와 또 뭐 그 여자 솔로 그 태연 씨도 나오시고 엘리 씨도 오시고 그다음에 뭐 이하이 씨도 오시고 어, 다 같이 이렇게 무대를 같이 꾸미면서 음, 예전에는 제가 이제 티비로 골든디스크 어워즈를 보면서 아, 저기 무대 서면 어떤 기분일까, 아니면 그 옆에 시상식 옆에 앉잖아요. 이렇게 다 같이 다 같이 앉아 있을 때 아, 무슨 얘기를 할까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런 생각을 했었었어요. 근데 어, 제가 이렇게 막상 제가 상을 받고 옆에 있다 보니까 아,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아이돌 분들은 정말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어, 정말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어, 제가 보면서 너무 많은 걸 배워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계속 그 얘기밖에 안 했어요. 옆에 저의 이제 제 옛날 제자들 유이스트 친구들이 있었었는데 너무 또 같이 또 상 받으니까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왜냐면 육 년 전, 칠 년 전이죠. 칠 년 전에 함께 어, 노래 연습 같이 하면서 어, 우리도 좋은 어, 멋진 음악 하자 했었는데 같이 또 나란히 앉아 있으니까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그 친구들이랑 했던 얘기가 진짜 잘한다. 그래서 <laughs> 방탄, 방탄 친구들 대상 받고 어, 방탄 그 무대, 그 다음에 엑소 친구들 무대, 그 다음에 슈퍼주니어 무대 보면서 와, 진짜 잘한다. 그리고 특히 또 음, 아무래도 제가 어, 솔로, 남자 솔로 가수다 보니까 어, 방탄소년단 친구들이 저한테 말을 많이 걸어줬어요. 그래서 또 방탄소년단의 또, 어, 친구들이 또 제 노래를 너무 좋아한다고 그러셔가지고 어, 막 같이 막 노래 부르고 어, 그랬습니다. 비우가 저에게 어, 신의 목소리라고 칭찬해줬어요. 네. 비우를 보니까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네, 네, 비죠, 비. 네. 발음이 안 돼. 비, 비. 네. 어, 그래서 마지막에 방탄소년단 대상 너무 축하하고 어, 그 노래를 같이 따라 불렀어요. <laughs> 디엔에이.
뭐죠? 가, 앞에 가사가 뭐였죠? 처음 본 널 알아보게 됐어. 맞죠? 서로 느껴왔던 것처럼 너만 남은 수학의 공식 율법. <laughs> 그거, 예. 너, 요새 디엔에이 노래 계속 듣고 있어요. 왜냐면 방탄 친구들이 제 노래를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어, 어, 저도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예, 너무 멋있더라고요. 너무 축하드리고 어, 오늘 무대에 이제 많은 아이돌 친구들과 솔로분들 그리고 어, 무대를 함께 꾸몄던 제작진 분들 그리고 어, 일간스포츠 하, 오늘 골든디스크 준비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정말 고생을 하고 제가 알기로는 제작진 분들이 거의 뭐 이, 삼, 이, 삼 일 정도 밤을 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수고한다는 말, 어, 이 자리를 비롯해서 좀 드려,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 어, 제작진 그리고, 어, 저희 골든디스크, 어, 함께 해주신 분들 많이 박수, 어, 응원의 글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천십칠 년 매일 듣는 노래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는데 이천십팔 년 하, 황금 개띠죠. 저의 해입니다. 황금 개띠의 어, 앨범을 어떻게 또 준비를 할까 지금부터 사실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정말 좋은 노래, 어, 많이, 어, 들려드리고 싶고요. 음, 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노래 계속해서, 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부모님한테 그런 문자가 왔어요. 약간 저희 가족 톡이 있는데, 어, 연말 시상식에 참가하는 모습을 보니까 굉장히 자랑스럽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저희 누나는, 어, 최대한 어려 보이게 하고 나가라. 어. <laughs> 사이에 아이돌 친구들과 사이에 끼면 너, 어, 최대한 어리게, 어, 하고 나가라 라는 말씀을, 어, <laughs> 해주셨는데, 어, 정말 이 자리를 비롯해서 또 부모님, 저희 가족들 너무 감사하고, 어, 저희 또 항상 고생하는 우리 또 여기 매니저, 우리 매니저, 네, 그리고 뒤에 있는 스태프분들, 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고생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어, 요번, 어, 골든디스크 본상은, 어, 저희 하오 식구들이랑 그리고 벅스, 벅스뮤직 식구들, 음, 그리고 알루, 우리 아, 그 저의 헤어와 메이크업을 담당해주는 알루 식구들, 그리고 또, 어, 항상 또 저번 작년도 열심히 해줬던 슬기 팀, 코디 팀, 그리고 요번에 또 같이 해주는 코드 팀, 어, 너무 감사하고, 어, 항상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제일 또 고생했던 원정이 누나 또 너무 고생 많았고요. 다들, 어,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여러분들 오늘 추운지 진짜 추워요. 오늘 오늘 진짜 추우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어, 퇴근길에 제가 그, 어, 팬 여러분들에게 좀 인사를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왜냐면은 그 다른 차들도 같이 나가야 돼서 빨리 저희가 어, 나온다고 인사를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손 흔들었으니까요. <laughs> 네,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본상 타신 거 축하드립니다. 뿅!